안녕하세요, 장아영입니다. 오늘은 카톡의 신기한 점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먼저 카톡에 들어가시고요. 아, 자, 보세요. 음, 어...
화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잠깐만요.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이모티콘을 하려면 그냥 뭐 찾지 않아도 되고 최, 최고 해볼게요. 최고 하면요. 어, 잠깐만요. 잠깐만. 네, 이거 잘못됐어. 잠깐만요. 다시 하고 최고.
야, 어떻게 해? 화면 촬영하는 거?
아, 네, 됐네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최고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어, 썩소 해볼까요? 썩소? 썩소. 썩소 없나? 어, 썩소 있네요. 아, 썩소. 아, 썩소도 있네요. M 썩소.
뭐 하는 거야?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누르고요. 이거 누르고요. 자, 이렇게 조절한 다음에 보세요. 보세요. 썩소. 했다요? 했어요.
응.
쩌라티비님 보고 계세요?
네. 근데 지금 안 찍고 있잖아요.
썩소.
안 찍고 있잖아요.
찍고 있어요.
아.
화면 녹화입니다. 지금 녹화되나?
화면 녹화 어떻게 해?
안녕히 계세요.